네, 이번 시간은 원의 접선의 방정식이고요. 원의 어, 방정식 중에서 가장 중요하고 가장 어려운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 뭐 앞에 부분은 무사히 넘어왔는데요. 이 부분에서 문제가 가장 많이 출제되고 또 어려운 부분도 이 부분에서 가장 많이 출제된다. 어, 우선 보겠습니다. 어, 이제 원의 접선의 방정식을 알면서 저번 시간에 설명했었던 우리가 접선의 길이만 지금까지는 구했죠. 접선의 길이만 이제 방정식까지 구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전에는 선생님이 구할 수 없다라고 설명을 했었는데 사실은 이제 접선의 방정식을 배우면서 구할 수 있게 되는 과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어, 페이지 삼백십사 페이지입니다. 첫 번째 기울기가 주어진 원의 접선의 방정식인데요. 기울기가 주어진 원의 접선의 방정식입니다. 공식이 있는 게 하나 있는데요. 공식이 있는 것은 바로 우선 공식이 이렇게 공식이 있잖아요. 이 공식이 있는 어, 조건을 잘 아셔야 됩니다. 첫 번째 기울기가 주어졌어요. 그 다음에 뭐냐면 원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r의 제곱이고 당연히 반지름은 영보다 커야 되겠죠. 당연하죠. 이거는. 이렇게 어, 중심이 어떻게 돼? 영 콤마 영이고 뭐한다? 기울기가 m이다. m인 직선. 이렇게 중심이 영 콤마 영일 때 기울기가 m인 직선은 우리 공식에 집어넣을 수 있다. 첫 번째 중심이 영 콤마 영이어야 됩니다. 그쵸? 중심이 영 콤마 영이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중심이 영 콤마 영일 때만 공식이 존재합니다. 보니까 기울기가 m이라고 했으니까 엠엑스는 당연하고요. 이 뒤에 있는 수는 어떻게 완성된 것인지 어, 우리 밑에 이제 설명에서 나와 있습니다. 우선 기울기가 m인 접선의 방정식인데 접선, 선입니다. 선. 바로 접선은 직선의 방정식이랑 똑같아요. 직선의 방정식. 우리 일 차 함수랑 연결되죠. 어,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접선의 방정식을 어떻게 잡냐? y는 엠엑스 더하기 b, n 이렇게 잡았죠. 엠엑스 더하기 n. 우리 y는 에이엑스 더하기 b 잡았던 건데 에이엑스 더하기 b는 이제 어디에다 쓰기 때문에 바로 원의 방정식에다 쓰기 때문에 우리는 엠엑스 더하기 n으로 잡겠습니다. 그리고 이 n을 뭘로? 어, m으로 표현하면은 공식이 나온다. 이 식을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r의 제곱에다가 대입시키 주니까 이 y 대신에 바로 엠엑스 더하기 n을 썼네요. 그리고 나서 전개하고 전개했더니 이런 식으로 쓰이는데요. 우리 첫 번째 뭘 이용한다? 판별식을 이용한다. 그쵸? 접선이기 때문에 접선이기 때문에 뭐 한다? 한 점에서 만난다.
한 점에서 만난다. 한 점에서 만난다. 근이 한 개다. 바로 중근이죠, 중근. 그래서 판별식 D가 얼마다? 영이 나와야 된다. 이거를 접하려면 어, 한 점에서 만난다. 근이 한 개다. 중근이다. 판별식 D는 영이다. 이런 논리가 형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뭘 공식? 사분의 D 공식을 이용해서 얘가 지금 이의 배수기 때문에 얘만 제곱을 시키고요. 어, 보다시피 사분의 D의 공식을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꼭 암기해 주시고요. 그래서 B-의 제곱이라고 할게요. 여기서 B-는 바로 B를 이로 나눈 거다. 그 다음에 에이씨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에이씨. 그래서 A가 x제곱 앞에 있는 계수고요. 그 다음에 C는 바로 어, 상수항을 곱하면 된다. 이렇게 해서 정리를 했더니 바로 n의 제곱은 r의 제곱 더하, r의 제곱 곱하기 m의 제곱 더하기 일 이런 식의 식이 정리가 됩니다. 됐습니까? 어, 여기까지는 그냥 자연스럽게 다 정리가 되기 때문에 어, 한번 혹시 모르니까 여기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m의 제곱, n의 제곱이고요. 마이너스 둘이 곱해주면 m의 제곱, n의 제곱. 그 다음에 얘 곱해주면 플러스 m의 제곱, r의 제곱. 얘, 이건 일이기 때문에 그냥 뒤에다가 n의 제곱 마이너스 r의 제곱은 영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요. 얘만 없어지고요. 그쵸? 그러면 n의 제곱 얘 혼자 남고요. 다 넘겨주니까 r의 제곱 지금 어, 선생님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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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선생님이 뭐가 틀렸냐면요. 플러스 그다음에 얘가 이거 마이너스인데 선생님이 마이너스를 안 곱해줬네요. 그래서 여기 부호가 다 틀렸습니다. 여기. 그래서 마이너스 이거 플러스 이렇게 되네요. 그쵸? 그럼 n의 제곱만 이렇게 넘겨주면 되겠네요. 얘만 넘어가면 되겠네요. 그래서 n의 제곱은 r의 제곱이고요. 더하기 m의 제곱 r의 제곱. 묶어주니까 r의 제곱으로 묶어주니까 일 플러스 m의 제곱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식이 이렇게 나오네요. 됐습니까? 어, 제곱근에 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어, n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r의 제곱 곱하기 m의 제곱 더하기 일 이렇게 나올 것이고요. 얘를 어떻게 된다? 제곱, 예, r의 제곱은 양수, r이 뭐라고 써 있었죠? 아까 처음에 양수라고 했었으니까 그냥 바로 r로 이렇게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얘들 나올 수 없는 m의 제곱 플러스 일은 그대로 써주시고 플러스 마이너스다. 그쵸? 그래서 우리 외울 때는 이렇게 됩니다. 어, 플러스 마이너스 반지름 곱하기 루트 기울기의 제곱 플러스 일이다. 반지름 그 다음에 곱하기 어, 루트 기울기의 제곱 플러스 일이다.
라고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이게 바로 판별식을 이용한 예고요. 이 n 대신에 아까 우리가 어, 구했던 얘를 집어넣으면 됩니다. 그래서 그래프에서 살펴보면요. 지금 엠엑스 더하기 플러스 n인데요. 기울기가 m일 때는 이게 평행이동해서 쭉 가면 여기에서도 기울기가 어, y는 엠엑스 더하기 n 다시인데요. 얘를 어, 우리가 아까 r은 영보다 크다고 했었으니까 우리 기울기가 여기 보시면 엠엑스 플러스 r 곱하기 m의 루트 m의 제곱 플러스 일인데요. 여기 와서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그쵸? 어, y는 엠엑스 더하기 빼기 r 루트 m의 제곱 더하기 일 이렇게 나오는데 두 개가 나오죠. 첫 번째는 엠엑스 플러스 r m의 제곱 플러스 일, 이게 y가 될 것이고요. 두 번째는 엠엑스 마이너스 r m의 제곱 플러스 일은 y 이렇게 나온다는 겁니다. 그쵸? 어떤 경우냐? 바로 이렇게 두 개가 나옵니다. 첫 번째, 두 번째인데 얘가 지금 양수죠? 그쵸? 얘가 그 위에 있어요. 얘가 지금 음수죠? 얘가 아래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그래프 따지면 일 번이 될 것이고요. 아래에 있는 얘가 이 번 이렇게 된다. 까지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가 나온다. 어, 한 직선에서, 한 곡선에서, 곡선, 한 원에서 기울기가 똑같은, 어, 접하는 직선은 몇 개가 나온다? 두 개가 나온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방법 두 번째는, 어, 중심에서 접선 사이에 거리 이용하는 건데 확실히, 어, 보면은 확실히 쉽다는 겁니다. y는 엠엑스 더하기 n이라고 하고요. 중심 영 콤마 영에서 어, y는 엠엑스 더하기 n 얘를 일반식으로 만들어서 음, 거리를 구하면은 우리 접선은 접한다죠. 접한다. 그러면 거리가 얼마다? r이 돼야 된다. 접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접선을 쭉 그으시면 y는 엠엑스 더하기 n일 거고요. 중심에서 접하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여기 반지름하고 d하고 r이 같아야지만 접하게 된다. 이게 접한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직선 사이의 거리 m의 제곱, 그 다음에 이거 마이너스 일의 제곱을 더하고요. 영 콤마 영을 대입시켜주니까 영, 영 되겠죠. 그래서 절대값 n 이렇게 됩니다.
놓고 이렇게 풀어주고요. 절대값 n은 r 곱하기 루트 m의 제곱 플러스 일인데요. 절대값은 플러스 마이너스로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니까 똑같은 방법이 된다. 이해가 되셨습니까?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x의 제곱 y의 제곱은 사에 접하고 여기가 이인 직선 한번 구해볼게요. 그러면 어, 우선 영 콤마 영에서 접하고 기울기가 주어졌기 때문에 바로 공식 쓰시면 됩니다. 영 콤마 영이기 때문에 공식이 가능해요. 그래서 y는 이엑스 더하기 빼기 플러스 마이너스 그 다음에 반지름 얼마입니까? 이 곱하고요. 그 다음에 m의 제곱 바로 이의 제곱이니까 사죠. 더하기 일 하면은 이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오 이렇게 정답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 원이 이렇게 있겠죠. 그 다음에 이엑스면은 어, 한 기울기가 이 정도 될 거예요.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이렇게 위에 있는 게 이거 위쪽에 있잖아요. 이렇게 위쪽에. 그렇죠? 위에 있는 게 이 루트 오, y는 이엑스 더하기 이 루트 오고요. 밑에 있는 게 y는 이엑스 마이너스 이 루트 오 이렇게 정답이 되겠죠. 이해되셨습니까? 두 번째입니다. 어, 두 번째 거는 이제 원 위의 점에서 접선의 방정식인데 점이 하나 이렇게 주어집니다. 그것도 원 위의 점이어야 돼요. 원 밖의 점이 아니라. 그래서 이 공식은 어떨 때 쓴다? 어, 원 위의 점일 때 왼 점이 주어질 때 음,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가상의 점을 이렇게 잡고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꼭 주, 주어질 때만이 아니더라도 이거는 엄청 많이 사용합니다. 이 공식을. 그래서 어, 별표 쳐주시고요. 이거의 좋은 점은 뭐냐면요. 이 영 콤마 영일 때도 가능하지만 예, 이렇게 a, b일 때도 다 쓸 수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원이 영 콤마 영이냐 a, 중심이 어, 영 콤마 영이 아니더라도 다 사용할 수 있다. 여기서는 아까 위에서는 뭐다? 우리 이렇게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 공식을 사용하는 방법은 중심이 영 콤마 영일 때만이었는데 어, 이거 한 점, 점을 주어졌을 때는 영 콤마 영일 때도 사용 가능하고 영 콤마 영이 아닐 때도 사용 가능하다. 결론은 뭐다? 다 사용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네, 하는 방법은 쉽습니다. 얘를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r의 제곱을요, 우리 x 곱하기 x 더하기 y 곱하기 y는 r의 제곱 이렇게 쓸 거고요. 거기 대신에 x 대신에 하나, 어, 이 둘 중에 한 군데, 이 둘 중에 한 군데에다가 x 대신에 엑스 원을 y 대신에 와이 원을 이렇게 대입시켜주면 어, 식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r의 제곱 이런 식으로 되고요. 밑에 있는 이 일반형, 어, 원점이 아니더라도, 원의 중심이 원점이 아니더라도 똑같습니다. 제곱을 이렇게 분리해 주시고요. 어, 제곱을 이렇게 분리해 주시면 이렇게 나오겠죠. 맞습니까? 그래서 그 중에서 하나에서 x를 엑스 원으로, 여기서도 하나 해가지고 y를 와이 원으로 바꿔주시면 이런 식의 공식이 나옵니다. 음, r의 제곱 이해가 되셨나요? 그러면 문제를 좀 바꿔서요, 이런 문제가 나올 수 있어요. 중요한 부분인데요. 만약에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c는 영 이라는 일반형은 어떻게 하냐? 얘 같은 경우는 여기도 x, x로 나눠주시고요. y, y고요. 여기도 중요합니다. 얘를 두 개로 쪼갭니다. 그렇죠? 두 개 더하면 에이엑스 되죠. 그 다음에 두 개로 쪼개고요. 이, 이로 나눠달라는 겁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하나에다가는 x 대신에 엑스 원, 이 하나에다는 x 대신에 엑스 원, 이 하나에다는 y 대신에 와이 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된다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x, 엑스 원 더하기 y, 와이 원 더하기 이분의 일 에이 엑스 더하기 이분의 일 에이 엑스 원 더하기 이분의 비와이 더하기 이분의 비와이 원 더하기 c는 영이다. 이런 식으로 해서 정리해 주시면은 바로 끝난다. 그렇지 않죠? 얘를 이제 공식스러움 나타낸다면 x, 엑스 원 더하기 y, 와이 원 더하기 이분의 일, 이분의 어, 지금 틀린 게 이거죠. a죠, a. 그쵸? b. 이분의 a, x 더하기 엑스 원 더하기 이분의 b y 더하기 와이 원 더하기 c는 얼마다? 영이다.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공식을 외우는 것보다는 그냥 얘 에이엑스를 절반으로 절반으로 비와이를 절반으로 절반 나와서 그 중에 하나만 어떻게 된다? 엑스 원, 와이 원을 대입시켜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문제를 좀 볼게요. 어, 우선 원, 어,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이십오에서 마이너스 삼, 위의 점 마이너스 삼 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위의 점입니다. 그럼 뭐한다? X 대신에 하나, x제곱 x에서 그 중에 하나에다가 마이너스 삼 대입시켜주시면 마이너스 삼 엑스. 그래도 y, y에서 하나 대입시켜주면 사 와이는 이십오 이렇게 해서 끝납니다. 뭐 사 와이는 삼 엑스 플러스 이십오, y는 사분의 삼 엑스 더하기 사분의 이십오 이렇게 정리하셔도 되고요. 됐죠? 어렵지 않죠? 그래서 x의 제곱, x, x가 두 개 곱해야 되는데 그 중에 하나를 마이너스 삼으로 바꿔주면 되고요. y의 제곱은 y, y인데 그 중에 하나를 사로 바꿔주면 된다까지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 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 음, x 플러스 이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오, 원입니다. 에서 위의 점 영 콤마 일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하면요. 얘도 x 플러스 이, x 플러스 이, 얘는 y, y 그 중에서 하나만 넣어주면 됩니다. 영은 여기다 둘 중에 하나 넣어주면 되니까 여기다 넣으면 되겠네요. 이렇게 될 것이고요. y는 일이기 때문에 여기다 대입시켜주면은 일 와이, y가 되겠죠. 오 이런 식으로 해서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어, 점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얘도 제곱, 제곱이 있으면 하나씩 이렇게 제곱, 제곱을 연달아 쓴 다음에 그 중에 하나에다가 영을 대입시켜준다. 이가 되고요. 됐죠? 마지막 세 번째 일반형까지 한번 예를 들어보주고 끝내겠습니다. 됐습니까? x의 제곱 플러스 y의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일은 영 위의 점, 어, 일 콤마 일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그러면 이건 x, x, y, y, 그 다음에 절반, 절반, 영. 그래서 x, 어, 여기 x, y에다가 일, 일, 그 다음에 둘 중에 하나에서 하나에다만 넣어주시면 되겠죠. 넣어보겠습니다. 일이니까 쉽네요. x고요, y고요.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분의 y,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일은 얼마다? 영이다. 얘가 없어져 주네요. 그쵸? 계산해 주니까 이분의 일 y고요. 얘가 영이네요. 그쵸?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영, y는 이분의 일 y는 이분의 일, y는 일, 이런 식으로 나와버리네요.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일반형 같은 경우는 어, 이 부분을 어떻게 돼? 이로 나눠준 상태에서 한쪽에만 대입시켜준다. 이것만 잘 확인하시면 될 겁니다. 어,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요. 증명을 한번 해볼게요. 왜 그런 게 나오느냐. 음. 우선 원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r의 제곱인데요. r은 영보다 큽니다. 어, 여기서 점 위에 점 엑스 원, 와이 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보자. 우선 엑스 원이 영도 아니고 와이 원이 영도 아닐 때는 어떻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영도 아닐 때는 어, 우리 기울기가 만들어집니다. 기울기. 어, 이때는 기울기가 없어요. 하지만 이때는 뭐다? 기울기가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어, 두 가지로 나눈 이유는 첫 번째가 기울기가 있는 경우, 그 다음에 기울기가 없는 경우입니다. 이거는 좀 알아둘 게, 이 쉼표가 쓰인 것은 그리고고요. 이때는 x가 영이 아니고 y도 영이 아니다. 둘 다 영이 아니어야 된다. 둘 다 영이 아니다. 동시에, 동시에 성립해야 돼요. 동시에 만족시키는 거고요. 얘 같은 경우는 또는이라고 했죠. 좀 뭐냐면 엑스 원은 영이다. 와이 원은 영이 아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엑스 원은 영이 아니다. 와이 원은 영이다. 세 번째, 엑스 원 영이고 와이 원 영이다. 이 세 가지 경우를 다 포함하는 게 또는입니다. 그래서 또는 같은 경우는요, x가 영일 때도 있고 엑스 원만 영일 때도 있고 와이 원만 영일 때, 동시에 영일 때, 이 세 가지를 다 포함한다는 거. 그래서 여기 점으로 표현된, 쉼표로 표현된 거랑 여기 또는으로 표현된 거는 다른 의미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둘 다 영이 아니라는 것은 기울기가 있는 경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얘는 기울기로 합니다.
지금 수직이죠. 어, 오피의 기울기는 영 콤마 영에서 기울기이기 때문에 x의 변화량 엑스 원, y의 변화량 와이 원 해서 오피의 기울기는 엑스 원분의 와이 원이 됩니다. 근데 우리 수직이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둘이 곱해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래서 역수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거기서 한 점을 지난다고 했으니까 우리, 음, 이거는 우리 중학교 때 배웠던 거죠. 그래서 기울기, 예, 고등학교, 어, 기울기가 얼마다? 기울, 우리, 음, m이고 한 점 엑스 원, 와이 원을 지나면 어떻게 한다죠? y 빼기 와이 원은 m, x 빼기 엑스 원 이런 식으로, 어, 배웠습니다. 그렇죠? 그걸 이거 그대로 집어넣은 겁니다. 그래서 기울기 m 대신에 우리가 방금 구했던, 어, 이걸 대입해서 했고요. 얘를 정리해 주니까 이런 식의 그래프가 나오는데 여기서 보겠습니다. 이 값이 얼마냐? 이 값이 바로, 어, 이 점 P가 여기 위의 점이기 때문에 대입하면 성립을 해요. 따라서, 어, 엑스 원 더 엑스 원의 제곱 더하기 와이 원의 제곱은 알의 제곱이다. 그 이유는 점 P가 위의 점이기 때문입니다. 성립을 합니다. 그래서 얘를 뭘로 없애주고 알의 제곱으로 바꿔주시면 뭐 된다? 바로 이 직선의 그래프가, 직선의 방정식이 나온다. 접선, 어, 접하고 있는 직선의 방정식이 나온다. 라고 해서 여기서 증명은 뭘로 했다? 바로, 어, 기울기가 있기 때문에 기울기를 통해서 뭐합니까? 바로 증명을 이렇게 해냈습니다. 그럼 기울기가 없으면 기울기로 증명을 못하기 때문에, 어, 해보겠는데, 우선 이 위에 있는 점이기 때문에 이 세 번째는 성립하지 않습니다. 이 세 번째. 동시에 영 콤마 영이 되는 경우는 없죠. 이 위에 있는 점이 되기 때문에 영 콤마 영이 되는 경우가 없고, 네 점이 나옵니다. 바로 한 점. 이때는 바로 얼마? 어, 와이 원이 영일 때, 죄송합니다. 엑스 원이 영일 때죠. 그쵸? 이때는. 그 다음에 이때는 이 두 가지 점일 때는 와이 원이 영일 때입니다. 그쵸? 그래서 이때는 얼마? i, 영. 얘는 영, 영, r, 마이너스 i, 영, 영, 마이너스 영, 마이너스 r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요. 그쵸? 그 다음에 여기 접할 때는 기울기가 없이 그냥 x축에 평행한 y는 r, 이때는 x축에 평행한 y는 마이너스 r.
그 다음에 이때는 y축에 평행한 x는 r, 그 다음에는 x축에, 어, y축에 평행한 s는 마이너스 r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x축은 y는 영 이렇게 나타내죠. 그래서 y는 y는 이런 식으로 나타내고요. 네. 마이너스 r, 어, y가 영일 때죠. 맞죠? 그 다음에 y축 같은 경우는 x는 영 표현하니까 x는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x는 이런 식으로. 네, 되셨나요? 그것도 어, 여기다가 다 집어넣으니까 x, 음, y 영일 때는 y는 r, y는 어, 마이너스 r인데요. 그쵸? 와이원이 그때는 r이 되고 이때는 와이원이 마이너스 r이 됩니다. 그래서 y 곱하기 와이원이 얼마 된다? r의 제곱. 얘도 y, 와이원이 얼마 된다? r의 제곱. 당연히 x 곱하기 엑스원은 얘가 영이니까 영이 되잖아요. 그쵸? 이거 대입시켜주면 r의 제곱 성립합니다. 얘도 똑같이 성립하고요. 어. 와이원이 영일 때 x는 r, 와이원은 r이 되고요. 아, 엑스원은 r이 되고요. x는 마이너스 r일 때는 엑스원은 마이너스 r이 됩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와이원, y는 무조건 영이 되고요. 다음에 x, 엑스원은 r의 제곱이 되기 때문에 여기다 대입시켜주면 성립을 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결과적으로 따져보면 기울기가 있을 때나 기울기가 없을 때나 모두 이게 성립하기 때문에 어, 뭐가 된다? 어, 일반적인 공식으로 사용된다. 그래서 어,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r의 제곱에서 위의 점입니다. 위의 점, 위의 점 엑스원, 와이원이 존재하면 여기 두 개가 있죠. 두 개의 곱 중에서 하나를 엑스원으로 바꿔주시고 y의 제곱에서 하나를 와이원으로 바꿔주시면 뭐가 된다? 성립을 하고 이게 바로 접선의 방정식이 된다까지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